오늘은 마음이 청결한 너희는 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가 가끔 운전을 해서 낯선 곳, 낯선 동네를 갈 때가 있습니다. 그 낯선 동네를 가면요, 제 눈에 가장 먼저 띄는 것이 뭐냐 하면은 바로 교회입니다. 야, 이런 마을에 이런 교회가 있구나. 또 교회 겉모습을 보면 본당이라는 것이 짐작이 되거든요. 또 그 옆에 건물이 있으면 아, 또 교육관인가? 또 교육관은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식으로 목사의 눈에는 교회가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눈에는요, 아마 모든 일, 모든 사건, 모든 관계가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평범한 사람들의 눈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업에 심취한 분들에게는 모든 만남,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출발점이나 모멘텀이 준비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사랑에 빠진 사람에게는 온통 사랑하는 사람이 눈에 어른거릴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눈에는 누가 가장 크게 보여야 될까요? 어리석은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 가장 크게 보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여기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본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성경을 찾아보면요, 실제로 하나님을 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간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앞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모세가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그러면서 너무 화가 나서 십계명이 기록된 돌판을 던져서 깨버렸습니다. 모세도 보통 사람은 아닌 거죠. 근데 이제 모세가 이제 그 뒤에 영적인 침체가 찾아왔습니다. 더 이상 이들을 이끌고 갈 자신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이 사람들을 데리고 광야를 통과할 것이며 어떻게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인가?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낙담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모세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하나님, 제게 힘을 주십시오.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증거를 저에게 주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구한 것이 무엇이냐? 주의 영광을 제게 보여주십시오.
한마디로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제 눈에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좀 안심하겠습니다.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염려가 되고 불안하고 너무 낙심이 될 때 하나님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세요. 하나님 내 눈앞에 한번 나타나 주세요. 모세가 지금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어요. 출애굽기 33장 21절에서 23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의 요구를 일부 들어주셨습니다. 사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육신을 가진 인간이 본다는 것이 불가능하죠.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는 즉시 사람은 죽고 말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한 방식이 뭐냐? 모세를 바위 사이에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나가실 때 당신의 손으로 모세를 바위 틈에서 덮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당신이 지나가시고 나서 당신의 등을 볼 수 있도록, 일부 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육신을 가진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이때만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을 보여주셨는데 전부를 본 것이 아니라 지나가시고 나서 봤으니까 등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도 대단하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든 생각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사람이 참 겸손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그러고 또 하나님을 본다 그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지만 여러분, 그 대단한 모세조차 하나님의 무엇을 보았습니까? 등만 일부를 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깨닫는 것이 얼마나 제한적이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알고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고 깨닫도록 일부 허락해 주시는 것에 한해서 우리가 깨닫고 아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볼 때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겸손입니다. 내가 잘하는 것이 아니라 잘하도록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알고 깨닫는 것이 아니라 알고 깨닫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만큼만 나아갈 수 있다. 여러분, 겸손함으로 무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하나님을 본다라는 주제로 돌아갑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청결한 마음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목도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해야 될 것 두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 정결한 마음을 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1번 함께 읽겠습니다. 정결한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시편 51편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여기 보면 시편 기자가 무엇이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여러분, 원래 창조라는 말은요, 무에서 유를 만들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새로운 것을 만들 때 창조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결국 이런 뜻이겠죠. 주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이 없습니다. 무의 상태입니다. 내게 없으니 주님께서 창조해 주십시오. 좀 만들어 주십시오. 정결한 마음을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인간의 마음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5장 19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십니까? 인간의 마음이 무엇이 들어있다고 하십니까? 악한 생각, 살인, 간음과 음란, 거짓과 비방. 죄성을 가진 인간의 마음속에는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결국 정결한 마음이 우리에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안에는 정한 마음이 없습니다. 죄와 욕심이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하는 것입니다. 주여, 정결한 마음을 내게 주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구하고 찾는 것이 우리의 최선이에요. 체스터턴의 추리소설의 주인공을 보면 브라운 신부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브라운 신부는 굉장히 유명한 탐정입니다. 셜록 홈즈에 비길 만한 아주 위대한 명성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이 브라운 신부는 범인의 심리를 꿰뚫어보는 탁월한 추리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용의자의 마음을 손바닥에 손금 보듯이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범인이 체포가 됐어요. 범인이 이제 깜짝 놀라서 물었죠. 브라운 신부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와 같은 범죄자의 심리를 그렇게 잘 알 수 있습니까? 물었어요.
브라운 신부가 다음과 같이 대답을 했습니다. 사실 저도 똑같은 인간입니다. 저는 당신이 했던 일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제 마음 안에서 충분히 추측하고 짐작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악마가 내 마음에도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범죄자의 마음이나 그 범인을 잡는 사람의 마음이나 비슷하다는 거예요. 물론 정도의 차이가 있고 수준의 차이가 있지만 죄악된 인간의 마음이 다 비슷하다는 거예요. 브라운 신부의 그 놀라운 추리의 원동력이 뭐냐? 그의 마음 속에 있는 죄성이었습니다. 아, 내가 그 범인의 입장이었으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할 때 그의 범인의 행동하고 크게 빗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범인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타락한 인간의 마음과 마음은 범죄자의 것이나 일반인의 것이나 비슷하다는 거죠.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정결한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몇 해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서울 쪽에서 세계관 강의도 아주 열심히 하고 또 복음과 상황이라는 복음주의의 잡지의 편집장 역할을 했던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여러 대학에서 강의도 했고요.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복음주의 운동가였습니다. 학벌로도 훌륭했어요. 유수의 대학을 졸업을 하고 영국 런던 신학교에서 신학 공부도 했습니다. 이분이 책도 여러 권을 썼는데 저도 읽어보면서 굉장히 감탄했습니다. 어려운 얘기를 쉽게 풀어요. 이게 실력이 있는 거거든요. 어려운 얘기를 어렵게 하는 사람은 자기만 이해하는 사람이고, 어려운 얘기를 쉽게 푸는 사람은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인데, 이분이 책을 보면 그렇게 다 쓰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분이 자신이 몸담아온 단체 대표의 자리에서 갑자기 사퇴를 했습니다. 저도 그 뉴스를 듣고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지금 앞으로 이 복음주의권을 좀 이끌어 나가야 되는, 신학적으로 또 뭔가 좀 이끌어 나가야 되는 운동가가 갑자기 사퇴를 하니까 너무나 놀라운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연이 있어요. 수년간 불륜 관계를 유지한 사실이 꼬리가 잡힌 거예요. 제가 그 소식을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인데 그 사람의 속마음과 내면에서는 또 다른 모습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마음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신학을 전공했든지 사회 정의를 부르든지 상관없습니다. 사람은 언제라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으면, 매 순간 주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금방이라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팔복의 처음에서 살펴본 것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마음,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본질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매일 아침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얻었던 것처럼 매 순간 매일 아침 심령의 가난함과 애통의 마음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다윗을 보십시오. 전쟁에 나가서 골리앗을 무찌르고 민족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한순간 간음의 죄를 저지르고 살인교사까지 범했던 죄인이 되었습니다. 누가 여러분 또 다윗에게 비방할 수 있겠어요? 그 비방하는 순간에 결국 우리에게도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주님, 내 안에 정한 것이 없습니다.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제 삶을 채워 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 두 마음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2번 함께 읽겠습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당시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비판을 하셨어요. 오늘 그 중에 한 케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어떤 면을 지적하고 있습니까? 구제할 때 사람들 앞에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은밀한 중에 하랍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상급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도와주거나 구제할 때는 사실 두 가지 마음이 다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마음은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 말씀 붙들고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면서 구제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한 가지 마음이 더 있습니다. 좀 사람한테 드러내고 칭찬받고자 하는 마음도 사실은 있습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사람 앞에서 인정받고 칭찬받고자 하는 마음이 또 한 가운데 있습니다. 두 가지 마음이죠. 갈라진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마음 상태로 살아가는 것을 외식하는 삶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두 가지 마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여기 보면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깨끗하게 하라고 합니다. 한쪽 발은 세상에 담겨놓고 또 다른 한쪽 발은 하나님께 담궈놓고 반반씩 걸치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것은 얼핏 보면 거룩한 삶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성결한 삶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복받은 사람, 거룩한 사람, 성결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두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주님 곁에 바짝 붙어서 주님을 향한 한 마음을 품고 살 때 여러분, 그 사람이 정말 복받은 사람이며 정결한 삶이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작년에 카타르 월드컵이 있었습니다. 우리 대표팀 공격수 중에 혜성처럼 떠오른 선수가 있었습니다. 가나와의 경기에서 헤딩골을 두 골 넣는 선수인데 여러분 혹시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조규성 선수입니다. 조규성 선수가 아주 멋지게 헤딩골을 두 골 넣고 결정적으로 얼굴이 잘생겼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월드컵에서 두 골 넣은 사람은 굉장히 많은데 인기를 얻은 사람이 또 조규성 선수잖아요. 이제 일약 스타가 된 거죠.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했습니다. 제가 잠시 봤는데요, 그 선수의 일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주 옷도 멋있게 패셔너블하게 입고 또 음식도 성격도 좋아서 그런지 음식도 골고루 가리는 것 없이 참 잘 먹었습니다. 굉장히 편안한 일상을 보낸다, 제가 그렇게 느꼈어요. 그러다가 문득 손흥민 선수의 영상을 본 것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손흥민 선수는 영국 프리미어 리그의 작년에 득점왕이죠. 근데 손흥민 선수의 영상을 봤을 때 기억은요, 그렇게 편안하지 않아요. 삶의 모든 어떤 라이프 사이클과 삶의 모든 것들이 어디에 맞춰져 있느냐? 경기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음식도 함부로 먹질 않아요. 꼭 필요한 것만, 경기에 합당한 최선의 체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만 먹는 거예요. 잠도 일찍 자요. 왜냐하면 컨디션이 중요하니까. 제가 이 두 가지 영상 본 것이 떠올라지면서 좀 차이가 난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냐 하면 축구를 좀 잘한다는 선수하고 축구로서 월드 클래스에 오른 선수는 차이가 나는 거예요. 월드 클래스 축구 선수는요, 축구의 한 마음이에요. 두 마음으로 갈라지 않습니다. 축구에 집중합니다. 먹는 것이나 생활 방식이 축구에만 맞춰져 있습니다. 축구에 진심인 거죠. 그 집중력이 실력의 차이를 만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마음이 분주합니까? 여기도 마음을 주고 저기도 또 신경을 써야 되고 굉장히 분주하고 마음이 흩어집니다. 두 마음 세 마음으로 나눠집니다. 여러분, 그래서는 하나님 앞에 제대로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이런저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때마다 하나님 한 분에게 집중하며 말씀에 집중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건강에 대한 책을 한 권 샀습니다. 아마 제 평생에 처음인 것 같아요. 아산병원 노년내과 정희연 교수가 저자이고요. 책 제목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당신도 느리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솔깃하시죠? 책 사보실 분은 사보시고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빌려가십시오. 제가 빌려드리겠습니다. 주된 내용은 이렇습니다. 노화와 질병은 한순간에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건강을 유행에 기대지 말라. 건강을 유행에 기대면 급성질병, 만성질병이 생겨서 오히려 노화가 급격하게 진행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교수님이 한 가지 예를 들었어요. 뭐냐 하면은 여러분, 우리 현대사회는 요즘에 뭐 배달 어플이라든지 SNS라든지 이런 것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런 것을 사용할 때 사람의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즐거움을 주는 호르몬이래요. 근데 터치 몇 번 해서 얻는 즐거움은 그 즐거움이 사라질 때 몸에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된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을 하거나 뭐 SNS를 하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 화가 좀 자주 나고 또 판단력도 떨어지고 욕구도 절제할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희연 교수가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이런 해로운 자극원들을 통해서 얻는 즐거움을 좀 줄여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상적인 즐거움이 찾아온대요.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정상적인 즐거움이 찾아온답니다. 예를 들면 산책을 통해서 얻는 즐거움, 책을 읽으면서 독서를 통해서 얻는 즐거움, 일상에서 누리는 소소한 즐거움들, 스트레스 호르몬을 동반하지 않는 진짜 즐거움이 우리의 삶을 채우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 내용을 보면서 결론이 뭐냐 하면은 일상 그 자체에 좀 집중하라는 거예요. 뭐 다른 것에 뭐 소소한 막 다른 것에 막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일상 그 자체를 누리고 거기에 집중할 때 거기서부터 영육간의 건강이 찾아온다. 저는 그렇게 한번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한번 실천해 봤어요. 그날 교회에서 집으로 가는 길에 제가 휴대폰을 안 봤습니다. 휴대폰을 가방에다 집어넣어 버렸어요. 주머니에다 넣으면 잡을까 봐. 여러분, 지금도 혹시 휴대폰 손에 가지고 있는 사람 얼른 놓으십시오. 그리고 머릿속에 그냥 복잡한 생각들 있잖아요. 걱정거리, 염려거리 이런 것들이 가만히 있으면 머릿속에 가득 차거든요. 그날은 제가 의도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집으로 가는 길 자체에 집중을 했어요.
사택으로 내려가는 길에 보면은 경사가 졌지만 벌써 봄 기운이 느껴지는 나무의 그런 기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보여졌어요. 또 집으로 가는 길에 성도님을 3명이나 만났습니다. 만나서 악수도 하고 인사도 하고 어디 가는지 묻기도 하고, 소소한 즐거움 아닙니까? 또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이제 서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버튼을 눌렀는데, 전에는 몰랐는데 보통 엘리베이터 타면은 뭐 폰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생각하느라 좀 멍하니 있곤 했는데, 이제 그날은 그냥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것에 집중한다고 하니까 버튼을 누르고 나서 발견한 것이 있어요. 숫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숫자 옆에 점자 숫자도 같이 있어요. 제가 5년 만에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1부터 16까지 다 봤어요. 보니까 희한하게요, 구분이 가능하겠더라고요. 1부터 16까지 한 번 봤는데 구분이 가능할 정도니까 이거 만든 사람은 천재다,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점자 숫자를 만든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폰에 만약에 신경을 쓰고 이런저런 엉뚱한 것에 마음의 염려와 근심거리에 마음을 내어주면은요, 이런 거 아무것도 누리지 못하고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 그 자체에 집중하니까 생각보다 많은 것을 얻고 감사하고 좋았던 것들이 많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집중의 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말씀에 한 마음을 가지고 집중하기 시작할 때, 기도에 한 마음을 가지고 집중하기 시작할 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부터 성장반 훈련과 신앙 강좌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제 3월 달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저는 바라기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 강좌씩은 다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성경과 마더와이즈와 또 중보기도 학교와 성경 통독반, 또 저와 함께하는 성장반 훈련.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어떤 훈련입니까? 한 마음 가지는 훈련이에요. 세상에 복잡하고 염려되고 두 마음 세 마음으로 갈라진 마음들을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만들어주는 여러분, 그 영적인 훈련에 동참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게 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정결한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정결한 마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만하지 마십시오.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매 순간 만나를 얻듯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두 번째, 두 마음 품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상에도 한 발 담그고 주님께도 한 발 담그는 어중간한 스탠스를 하지 마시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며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제 한 말씀만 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 사역한 지 올해가 이제 6년 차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과의 만남, 또 많은 사역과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지난 6년 동안 과연 나는 청결한 마음의 목사로 사역을 했는가 돌이켜보았습니다. 스스로 질문했습니다. 매 순간 그렇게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청결한 마음을 가지려고 애쓰면서 살았습니다. 어떤 분을 대하든 편견을 가지지 않으려고 애를 많이 썼고요. 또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려고 또 애도 썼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노력한 것이 뭐냐 하면은 어떤 성도님을 보거나 교회 사역을 보거나 내 인생을 볼 때 그 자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인가를 보려고 애를 많이 써왔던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병들고 아플 때는 위로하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낙심하고 좌절할 때는 잠잠히 다가와 우리의 삶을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 살아왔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교만하고 누군가에 상처 줬을 때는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책망하시고 교훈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 전능자의 손길이 우리의 삶과 함께하고 우리를 붙들고 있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들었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주님의 손을 붙들고 이 어려운 삶의 길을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